자, 이백육십구 페이지, 이백육십구 페이지의 중간 부분 동전기법. 아까 동전기법? 이게 뭐지? 그래서 전극을 꽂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동전기법은 동전기 전, 정화라고도 하고요. 동전기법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래서 동전기를 가지고 정화를 시키는 방법, 공법은 중요 표시해야 될 거 있어요. 자, 동전기법은 머릿속으로 생각하셔야죠. 전극을 꽂아요. 양극과 음극을 꽂아놓고 양극에는 음이온 물질이 와야 되고요. 음극에는 양이온 물질이 와야 돼요. 양이온, 음이온, 이온 상태로 존재하려면 포화토양이어야 하는 거죠. 투수계수가 낮은 포화토양이에요. 중요 표시해 놓으시고, 이온 상태의 오염물질, 음이온, 양이온, 중금속 같은 것들을 양극과 음극의 전기장에 의해서 이동 속도를 촉진시켜서 포화지역, 그러니까 물로 가득 차 있는 포화지역의 오염 토양을 처리하는 방법을 말한다. 동전기법에서 키포인트는 거기밖에 없어요. 투수계수가 낮은 포화토양에다 적용을 한다. 그래서 오염지역에 전극을 연결하고 낮은 강도의 전류를 흐르게 함으로써 투수계수가 낮은 토양, 즉 점토나 슬러지나 해양 준설토로부터, 해양 준설토니까 그거 있잖아요. 뭐냐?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갯벌. 어. 갯벌 같은 데에는 투수성이 낮잖아요. 그런 데에서 사용을 하는 오염물질을 제거할 때 쓴다라는 설명이에요. 되셨죠? 동전기법은 그러니까 토양에다가 꼽는 거니까, 전극을 꼽는 거니까 인시추 공법을 쓰는 거죠. 뒷장 넘겨보시면 기술 분류의 인시추 공법이고요. 처리 대상을 보시면 점토질 지반에, 점토질이라고 했으니까 아, 투수계수가 낮은 지역에 그 간극수에, 간극수라는 얘기는 그 공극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간극수의 중금속 이온이나 용존하고 있는 유기오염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시킬 수 있다. 그래서 어, 공통점은 이온물질을 제거를 하는구나. 비티엑스, 티씨, 페놀 등의 오염물질 정화에도 유용한 편이긴 하다라는 거. 근데 보통 음, 우리가 이온성 물질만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거기 밑에 공정 원리들은 뭐 첫 번째 거는 기역번에 있는 건 앞에랑 동일한 거니까 그냥 읽어보시고, 니은번 보시면 일반적으로 중금속이나 암모니아, 엔에이치포 플러스 암모늄 이온 같은 양으로 대전되어 있는 뭐 유기물질은 어디로 가요? 음극을 향해 움직이고, 음이온인 염소이온, 시안, 시안은 씨엔이잖아요. 그쵸? 씨엔, 불소, 이런 음이온들은 어디로 가고? 양극으로 가고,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한다. 특징의 기역번 중요 표시, 투수계수가 낮은 토양에서도 높은 처리 효율을 기대할 수가 있다가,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투수계수가 낮은 토양에 적용해야 효율이 큰 거죠. 처리 효과가. 그 다음에 그 대신 단점이 소요되는 전기가 어때요? 많아요. 그래서 운영비가 높게 소요되어서 경제성이 낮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봐두시면 돼요.
그리고 오 번으로 내려올게요. 이제 필요한 것만 좀 찝어서 설명을 드리면 동전기적, 동전기적 정화 방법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동전기 방법에서 어떤 메커니즘으로 얘네들이 이동을 하느냐, 그 이동을 하는 음극과 양극을 통해서 이동을 하는 그 이론의 메커니즘 세 개가 있는데, 얘가 왜 이렇게 전기삼투 이론, 전기 이동, 전기 영동 이렇게 나왔냐, 영구사 시험 문제 딱 한 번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동전기, 동전기법에서 사용하는 메커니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하고 시험 문제가 나와 있어서 사실 항목만 기억하셔도 되는데 한번 읽어볼게요. 전기삼투는 뭐냐 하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을 하는 삼투압 아시죠? 삼투현상. 그래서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이동을 하는 공극수가 이동하는 그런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 경사에 의해서 공극수가 이동을 하는 것을 전기삼투라고 한다까지만 알아두시고, 니은번으로 가셔서 전기 이동 그러면 전기 경사에 의해서 전하를 띈, 그러니까 전하를 띠고 있는 화학물질이 이동을 하는 걸 전기 이동이라고 얘기를 하고, 전기 영동은, 영동은 전기 경사에 의해서 전하를 띈 입자의 이동. 그러니까 위에는 화학물질이 이동을 하는 거고 밑에는 오염물질이 이동하는 거고 동일한 개념이에요. 동일한 개념. 그래서 전기 삼투, 전기 이동, 전기 영동, 동전기에는 이동, 영동, 삼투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돼요. 이동, 영동, 삼투. 되셨죠? 참고하시고 이백칠십일 페이지로 갈까요? 이거 토양